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임직원 아나운서 하규창입니다. 지난 29일 미디어데이를 통해 삼성전자 신제품 삼성 그랑데 AI가 발표됐는데요. 삼성전자는 이날 발표를 통해 AI를 바탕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연결되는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더 강력해진 세탁과 건조 성능은 물론 먼지, 녹, 잔수 걱정 없는 청결한 위생관리를 구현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는 소비자 경험의 혁신입니다. 그랑데 AI는 세탁에서 건조까지 전 과정에서 사용자의 경험의 혁신과 위생, 친환경 측면에서의 혁신, 두 가지 측면에서 큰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현장을 찾은 관람객들은 삼성 그랑데 AI의 기능을 직접 체험하고 여러 아티스트와의 협업으로 꾸며진 전시를 관람하며 행사를 즐겼는데요. 저 역시 신제품 삼성 그랑데 AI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전문가들을 직접 만나 제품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께 보시죠. 따끈따끈 신제품 삼성 그랑데 AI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일반적인 세탁기와 건조기처럼 보인단 말이죠. 근데 제품명은 삼성 그랑데 AI입니다. 뭔가요? 뭐 인공지능 기능이 탑재가 된 건가요?
세탁기와 건조기 이전까지는 각각의 제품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셨는데요. AI 기능을 통해서 두 가지를 같이 쓸 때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기능들을 많이 적용하여서 삼성 그랑데 AI라는 하나의 네이밍으로 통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성 그랑데 AI의 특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게 있을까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어떻게 설치하세요, 보통?
보통 옆으로 놓는 것보단 지금처럼 이렇게 직렬로 세워놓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불편한 점이 이렇게 컨트롤 하기가 어렵습니다. 손이 안 닿기도 하고요. 저희가 이번에 올인원 컨트롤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여기 판넬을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가 쓰여 있는데요. 먼저 건조기를 누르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여기 아래와 위가 똑같이 연동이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아, 위를 뭐 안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위에 볼 필요 없이 아래만 보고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제가 가끔 세탁을 하고 나서 건조를 하려고 하다 보면 뭐 어떤 코스로 몇 분을 돌려야 되는지 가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런 저 같은 소비자에게도 좀 유용한 기능들이 있을까요?
AI 코스 연동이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내가 사용한 세탁 코스에 맞춰서 세탁이 종료가 됐을 때 자동으로 건조기에 코스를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셔츠 한 벌을 빨래를 했을 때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셔츠 코스를 한 벌 기준으로 세탁을 하게 되면은 17분의 시간이 소요가 되면서 세탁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종료 후에는 건조기는 자동으로 셔츠 코스가 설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은 건조기에서는 19분 동안 건조를 해서 총 36분 동안에 세탁부터 건조까지 완료가 되는 거고요.
와, 이거 뭐 소름이 돋습니다. 전날에 내가 빨래 못했다. 그럼 그날 아침에도 세탁부터 건조까지 마무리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정말 정말 급한 아침 시간에 특히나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렇게 연동되어 돌아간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인상 깊었는데요. 혹시 세탁기에게도 이 아이만의 AI 기능이 있을까요?
AI 맞춤 세탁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세탁기가 스스로 무게를 감지하고 그 무게에 따라서 자동 세제함을 통해서 적정량의 세제와 유연제를 투입을 해주게 되고요.
네.
세탁 중간에는 오염도를 감지를 해서 그 오염도에 따라서 세탁 시간을 줄여주거나 혹은 세탁한 헹굼을 추가해주는 등 좀 더 편리하고 깨끗한 세탁을 위해서 AI 맞춤 세탁 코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자, 그러면 건조기는 어떤가요?
9개의 센서를 이용해서 더더욱 건조 시간을 빠르게 했습니다. 특히 건조기는 외부 온도에 따라서 건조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 센서들을 통해서 추운 겨울에도 마법의 60도를 유지하면서 빠르게 건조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마법 60도 그거 아닙니까? 그 옷감 손상을 최소한으로 지켜주는 그 마법 60도.
네, 바로 맞습니다.
뭐 또 다른 신기한 기능 이런 거 없을까요?
쓰면 쓸수록 더 사용자에게 맞춰지는 AI 습관기억이라고 만들었는데요. 여러 번 돌릴 필요 없이 쓰는 순서대로 정렬이 되고요. 그 코스 중에서도 만약에 옵션으로 헹굼을 추가한다 그러면 자동으로 헹굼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요 마이크로 안심 필터라는 걸 만들어서 이걸 빼서 그냥 물로만 씻고 다시 넣으시면 되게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더욱더 깨끗하게 열교환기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 그랑데 AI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정말 이제 AI가 가전에 있어서도 필수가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AI뿐만 아니라 저희가 IoT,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좀 더 스마트한 제품을 만들어서 나를 알아주고 나에게 맞춰지는 제품이 만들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